안녕하세요, 리더님. 배워서 남주는 여자 홍지숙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네트워크 하다 보면 하기 싫을 때 있으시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이 잘 안 풀릴 수도 있고, 내가 생각했던 사람이 자꾸 거절할 수도 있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여러 가지 사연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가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 이야기 하나 오늘 들려드리려고요. 우리 단군 신화 다 아시죠? 단군이 누구에게서 태어났죠? 네, 웅녀에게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웅녀는 굉장히 특별한 존재죠. 신화에 따르면 신께서, 그쵸? 곰하고 호랑이한테 기회를 줬어요. 100일 동안 동굴에 들어가서 마늘을 먹어라. 그러면 사람이 되게 해주겠다. 그 둘은 같이 동굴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호랑이는 중간에 아, 못하겠어 하고 나와버렸어요. 곰은, 우리가 그래서 미련 곰탱이란 말이 있는 걸까요? 곰은 그냥 묵묵히 끝까지 견뎌냈어요. 어떻게 보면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지만 누군가는 견뎌내고 누군가는 중간에 그만둔 것으로 인한 후손들의 결과를 보자고요. 그 호랑이의 후손은 어떻게 되었어요? 네, 아마도 그 호랑이는 동굴에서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아니, 내가 동물의 왕인데 여기서 이렇게 마늘이나 먹고 내가 인간이 돼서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어? 아이고, 나는 지금도 괜찮으니까 그냥 나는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곰은 어땠을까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곰은 그래, 내가 참고 인내함으로 인해서 내 후손들이 바뀔 수 있다면, 나의 삶이 바뀔 수 있다면 난 정말 참아볼 거야. 이런 마음을 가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둘 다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말에 희망을 가졌지만 그것이 눈에 보이는 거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네, 곰은 정말 사람이 되어서 이제 단군의 어머니가 되었고, 호랑이는 어떻게 된 거죠? <laughs> 네, 호랑이는 여전히 호랑이로 살고 있어요. 그 호랑이는 괜찮은데 본인이 선택했으니까 그 자손들은 어떨 것 같아요? 그들의 자손은 모두 인간이 되었죠. 그래서 사람처럼 살고 있어요. 그런데 호랑이의 자손은 그때도 지금도 동물의 왕이긴 하지만 여전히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산속을 헤매야 되고 사람들의 눈을 피해야 되고 여전히 그런 존재가 된 거죠. 우리가 유사나라는 사업 하다 보면 힘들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막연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만두고 싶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것을 내가 끝까지 잘 해냈을 때 나와 우리 아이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아이들의 삶이 바뀔 수 있다는 정말 믿음이 있다면, 그래서 내가 참아낼 수 있는 인내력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그 후는 당연히 너무나 다를 것입니다. 물론 지금 그만두고 원래 살던 삶으로 돌아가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그러면 어때요? 나는 마찬가지고 내 아이들도 나와 똑같이 어떤 방향을 찾아서 또 힘겹게 때로는 어렵게 살아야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오늘은 아주 짧은 단군 신화를 통해서 우리 리더님들께 조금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벌써 꽃사월이 되었어요. 이제는 새로운 계획을 새싹과 함께 계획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어떤 선택과 우리의 인내심으로 나와 내 아이들 그리고 그 아이들의 아이들 그 후손에까지 삶이 바뀔 수 있다면 우리의 인내와 노력은 정말 엄청난 거예요. 리더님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하세요.